안녕하세요. 4월의 마지막 날인 4월 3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무명인은 순종의 결과는 매번 다를 수 있지만 순종으로 인한 복은 언제나 보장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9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질병의 근원보다 주님의 일을 기대하십시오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 된 사람이 누구의 죄로 그렇게 되었는지 제자들이 묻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있는 동안 세상의 빛이라 하시고 진흙을 침과 이겨 시각장애인의 눈에 바르신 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십니다. 그가 씻자 밝은 눈으로 보게 됩니다. 온 세상의 빛으로 오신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의 상태뿐만 아니라 인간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불신앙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그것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은혜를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겨 주셨기 때문입니다. 8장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멸시하고 그리스도를 증오하는 자연인의 완전한 타락이 있습니다. 9장에서는 은혜 안에서 다루시고 그의 주권적 인자하심을 따라서 행동하시는 주님이 나타나 있습니다. 진리에 대한 좋은 탐구자는 좋은 질문을 하는 사람입니다. 질문 안에 답이 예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탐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천성 질병을 죄라고 여긴 유대인들에게는 그 죄가 부모의 죄인지 병자의 죄인지가 논쟁거리였습니다. 이 논쟁에서 어떤 대답도 명쾌한 성경적 이성적 근거를 제시할 수 없습니다. 제자들이 선천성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사람을 보고 누구의 죄 때문인지 질문하자 예수님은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하십니다. 어떤 사람의 질병을 볼 때 질병의 근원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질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타인의 고난을 보고 그 사람을 정죄하기보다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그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사람에 대해 어떤 관점으로 말씀하셨을까요?
나는 다른 사람의 질병이나 고난을 볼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당시 유대교 신학을 관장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개인이 겪는 모든 불운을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착하게 살면 복을, 악하게 살면 재앙을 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통념은 병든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고 방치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엽적인 교리에 기대어 세상을 보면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처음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타락한 이 세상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관습과 전통에 매이지 않으시고 한 생명을 위해 일하십니다. 당시 유대인의 안식일 규정을 타파하시고 안식일에 진흙과 침을 섞어 그의 눈에 발라 선천성 시각장애인을 치유하십니다. 시각장애인은 예수님이 창조자라는 것을 알지 못했지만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치유받은 후 의심하는 주변 사람들의 질문에 그는 사실 그대로 말합니다. 어떻게 치유되었는가라는 질문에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처소를 묻는 말에는 모른다고 답합니다. 그는 알고 있는 그대로 말하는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유리한지 불리한지 따지지 않고 사실대로 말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좋은 제자가 될 수 있으며 좋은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안 못 보는 사람을 어떤 방법으로 고치셨나요? 내게 불리할 수 있음에도 보고 들은 것을 사실 그대로 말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말도 안 되는 지저분한 방법을 예수님이 사용하십니다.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는 본문의 말씀을 봅니다. 앞을 볼 수 없는 그는 걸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에 어떤 의문을 표하기 위해 멈추지 않고 그는 들은 그대로 즉시 행하였습니다. 이 사람의 순전한 순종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이 사람은 그리스도께 맹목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요단강을 바라볼 때 나아만처럼 시리아인의 눈으로서 실로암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러한 방법으로 고침을 받을까 의심하지 아니하고 주저없이 믿고 말씀대로 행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주의 일을 기대하십니까? 우리의 삶에도 주님의 적극적인 개입과 기적이 필요하십니까? 기적은 나의 경험이나 사고의 보편적 범주를 벗어나 인간의 영역이 아닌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께서 하시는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하심 기적을 체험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순종함으로 개개인들이 놀라운 일을 보게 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살려내는 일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약 3년 6개월 정도의 공생애를 보내셨는데 이때가 공생애의 끝이라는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은 보내신 자 아버지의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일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절박함을 느끼고 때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도록 해야 합니다. 밤이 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도 어두움이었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빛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머뭇거리며 핑계대지 말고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야 합니다. 어두움에 머물며 열매 없는 일에 참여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책망하십시오. 지금 주의 일을 기대하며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눈앞에 놓인 캄캄하고 답답한 상황에 함몰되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 때부터 볼 수 없는 자와 같던 저를 완전히 새롭게 하신 은혜로 제 삶을 붙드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적을 보았던 그 사람처럼 우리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께서 하신 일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